2024년 주택을 구입하려는 많은 미국인들은 높은 모기지 금리 외에도 점점 비싸지고 있는 주택 보험료로 인해 집 구하기가 이전보다 더욱 어려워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별히 기후 위기로 인해 빈번히 발생하는 자연재해는 보험사들로 하여금 주택 보험료를 더 올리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일부 미국인들은 주택 보험료나 주택 수리로 인한 비용 부담 때문에 아예 임대를 선택하고 있는 것으로도 알려졌습니다. 금융업체인 너드월릿이 4월 달에 발간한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의 주택 소유자들은 거주지에 따라 연간 500달러에서 5,500달러를 보험료로 지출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미국 전체 주택 소유자들의 연평균 보험료 지급은 1,915달러, 월별로는 160달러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험 분석 전문 업체인 인슈리파이에 따르면 미국의 전체 주택보험 비용은 지난 2년간 약 20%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2024년에는 6% 정도 더 오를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주택보험료는 주택의 크기나 위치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연재해가 빈번하게 발생하는 지역에서는 주택보험료가 더욱 비싸질 수밖에 없으며 토네이도가 자주 발생하는 오클라호마에서는 연간 주택보험료가 5,495달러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의 최대 보험사인 스테이트팜은 캘리포니아에서 지진 및 산불 빈도수가 급증함에 따라 2023년도에 신규 주택 소유자에 대한 보험 판매를 아예 중단하겠다고 발표했으며 올스테이트 보험사는 캘리포니아 신규 주택 소유자들에 대한 보장 범위를 대폭 줄였습니다. 미국의 주택 관련 보험업체들은 2022년에 약 260억 달러의 손실을 입었던 것으로 전해진 가운데 해당 보험업체들은 막대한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 주택 보험료를 인상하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재난이 심하게 발생하는 지역 주민들에게 보험 비용이 특별히 증가할 것이라는 킨스트리트의 보험 담당자인 로라 롱게로와의 인터뷰 내용을 전했습니다. 롱게로는 사람들이 결국 어디에 사는지에 따라 보험료가 결정될 것이라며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또는 텍사스 해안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경우 이러한 재난에 더 많이 노출됨에 따라 이곳에 사는 주민들의 주택 유지 비용이 더 큰 영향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일부 미국인들은 살고 있는 지역의 높아진 주택 비용 때문에 이사 또는 임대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금융업체인 너드월릿이 밝힌 바에 의하면 미국에서 임대 가격은 지난 5년 동안 약 30% 상승했지만 주택 소유로 인한 비용 지출보다는 훨씬 더 저렴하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재난 발생의 증가는 50년 만에 자동차 보험 가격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미국 노동통계국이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2023년 12월 자동차 보험 가격은 전년도인 2022년 12월에 비해 20.3% 높아졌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국인들이 집 구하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내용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알람 설정 또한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